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서이스쿨의 써입니다. 자, 오늘 다시 돌아온 기념으로 앞에 보시면 짜잔! 점보 도시락을 먹어볼 겁니다. 우! 자, 일단 뚜껑을 열어서 네, 일단 여기 안에 있는 내용물을 봐보세요. 아니, 이거 스프가 너무 큰데요? 스프 일단 있고요. 여기 네모나게 생긴 면이 8개나, 무려 8개나 있습니다. 자, 근데 <laughs> 아래 왜 이렇게 부스러기가, 물을 따뜻한 뜨거운 물을 부어줘야 되는데 어린이 여러분들은 이런 걸 뜨거운 물 넣는 거는 어른들에게 도움을 부탁하세요. 자, 이제 5분이 지났습니다. 자, 그러면 뚜껑을 개봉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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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나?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 이 정도는 먹기 힘들 것 같은. 아니, 뭐 괜찮아. 내가 아주 라면을 먹고 싶어요.
서이가 덜어 먹어도 되겠다.
자, 먹어볼게요. 엄청 맛있어요. 와, 진짜 엄청, 진짜 완전, 진짜 엄청 맛있거든요. 아니, 저는 이렇게 생긴 면은 좀 싫어하는데, 와, 점보도시락 맛있는데. 자, 저는 더 먹으러 갈 거, 다 더 먹을 거고, 밖에는 눈이 내리고, 저는 따뜻한 라면을 먹으니까 너무 좋고, 자, 그러면 다음 주가 크리스마스죠? 그러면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라면 먹어야 돼.